뾰주니TV! 해볼게, 내가. 얼마나 센지.
입은 엄청 크게 벌려.
맞아. 야, 얘 그림자에 있으면 쏘는 거야.
자?
어, 보여줄까? 안 보여, 투명해져.
자?
봐봐, 그림자 어딨지? 어두운데 찾아봐.
근데 여기.
이렇게 어두운데 봐. 여기 해볼까?
여기? 여기? 여기 빛나잖아.
빛난다. 여기 조금. 이게 보이네, 버섯.
에이, 나쁜 버섯. 왜 이거 다 고기 아니야?
어? 아니야. 안 먹어도 돼.
뭐야?
안 돼.
이걸로 바닷속 구경도 할 수 있고 좋다?
맞아.
아, 우리 빵원이다. 네, 나도 해볼게.
아, 내가 아니야, 보여줘.
오, 뭐야?
투명.
나 계속 여기에 있다가 물고기 보이면 확. 네? 아, 레벨업 좀 하자.
맞아.
레벨업을 해야 확 잡아먹지.
맞아. 센 애가 우리를 찾아오면 어떡해.
맞아. 그럼 계속 숨어 있으면 되잖아?
맞아.
1레벨 1레벨씩. 야, 우리 10레벨 되면,
야, 물고기가 안 보이네.
우리 혼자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아주 좋지. 우리 안 끝나고. 터트리면 돼.
어딨냐. 오, 밑에. 바다 정말.
바다 정말. 저 아까 우리 복수하자. 쟤
아직.
몇 레벨이야? 가까이 가봐. 좀. 어두운 데 더 가까이. 몇 레벨이야? 안 돼, 안 돼. 쟤 10레벨 정도. 10레벨 9레벨이야. 안 돼. 10레벨 9레벨 될 것 같아, 투명.
숨어, 숨어.
10레벨.
저기 있다.
내 꼬리.
꼬리 다른 돌려.
아, 맞아. 메롱, 메롱. 돌려야지. 난 여기 있다. 바다 좀 가라. 냠냠냠.
봐봐. 물까봐. 우와. 나 여기 있어.
야, 바다 좀, 바다 좀. 메롱, 메롱, 정가라.
메롱, 메롱버트, 메롱버트.
없어, 메롱. 어! <laughs>
오나 봐봐.
메롱,
이제 투명으로 변신해. 투명, 투명.
메롱.
얼른 투명, 왜?
어, 투명? 알겠어. 몰래 투명?
얼굴부터 투명되자. 응? 어.
나,
눈? 눈?
눈은 보여.
그럼 이걸로 알아채잖아.
메롱.
아야, 내가 해볼게.
해봐. 바다 좀 가. 내 싸운 걸게?
어.
야, 죽어.
응.
잘해.
응.
야, 내가 싸운 걸게. 어.
<laughs> 안 돼!
피해, 피해, 피해.
아, 뭐, 아.
수랄수랄.
그러니까 내 차례지. 결혼, 결혼! 아니, 결혼 걸어.
결혼 어떻게 하는데?
가까이 가봐. 그럼 결혼.
자, 가까이.
아니, 이 결혼, 이렇게 물어봐. 같은 동족을 물어봐. 같은 동족 물어봐. 같은 동족을 물어봐. 같은 동족을, 아, 안 무너졌네?
뭐 물었어?
안 무너지나. 아. 야, 이거 바닥에 있는 거 먹어야지.
돌이야.
그러니까 돌을 먹어. 야, 우리 물 밖에 나가보자. 저거 먹어!
말미잘.
아니, 이거 말이야.
알아.
뭐야? 야, 쟤네들이 우리한테 티밍할 수도 있다? 왠지 알아?
왜?
고기 같이 나눠 먹으려고.
맞아.
티밍 걸었을 때 그냥, 다른 애, 엄청 센 애한테 가서 쟤네 다 잡아 먹히면은 도망치면 돼.
왜 누구 참치. 참치야. 너 아닌데, 참치? 너 참치 아닌데? 누구냐, 너? 멋있게 보이는데?
저거 맛있는 거야.
아, 진짜.
맛있는 거야. 알로, 저거 언제 깨물음이 있는데 이거, 100레벨 돼도 얼마나 한지 알아? 요만하다? 100레벨 돼도? 1000레벨 정도 돼야지 요만해져.
아, 근데 안 잡아.
레벨업 하면
야, 얘 누구냐? 너? 너 누구냐?
같은 동작.
동작? 올려.
어이씨. 숨을 안 쉬고 있던 거야. 뭐야, 2레벨.
오케이.
야, 2레벨 됐으니까 내 차례. 레벨 됐구만.
왜?
불가사리 먹어. 이것도 먹고. 불가사리. 암, 앙, 앙, 앙.
오, 떨어졌어.
이거 먹어. 잊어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우리 거 잊어버리면 안 돼. 우리 불가사리. 뒤로 돌아.
아, 그 위에.
그 옆에.
이거야?
그 돌 위에 먹는 것도 있잖아. 굴러 떨어졌나? 아, 굴러 떨어졌나 봐. 굴러 떨어졌나 봐. 야, 이거 눌러봐. 가운데 거.
뒤에 볼 수 있어. 뭐 눌렀어? 아, 이거?
응. 안녕하세요. 아, 벌려봐. 그거 누른 상태에서. <laughs> 귀엽다, 그치? 얘 혼자 했나 보다.
앙.
저것들 다 먹어!
알겠어, 먹을게.
저거 엄청 많이 먹으면 레벨업 안 했는데 세진다? 야, 이거 더 쉽게 먹는 방법 알아? 안에 들어가서 먹어.
맞아.
작은 거는 안에 못 들어가.
맞아.
백상아리는. 고래상어 여기에 못 들어가.
맞아.
고래상어 1레벨이어도 못 들어간다.
맞아.
왠지 알아?
어, 크니까.
응. 처음부터 크니까. 야, 그런데 고래상어 처음부터 엄청 큰데 고래상어 1레벨, 백상아리 100레벨 누가 이길 것 같아?
고래상어.
응, 고래상어가 이겨. 야, 고래상어, 고래개 상어개 땡 상어.
고래. 뭐야? 안 세니까?
고래가 아니 상어가 고래를 잡아먹지. 우리 3레벨 됐다.
아우.
9달러, 달러.
오, 백상아리다. 아니, 저거. 박생아리.
야, 백상아리 아니야.
박생.
상어야, 상어.
백상아리인데?
그러면 저한테 다가가서 물어, 뒤에 물어. 먼저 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먼저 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우리 신경도 안 써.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아우, 안 돼. 와, 한 방 컷!
불쌍하리 맞지?
어디, 가봐. 불쌍하리.
어, 여기.
아이, 불쌍하리한테 가봐. 불쌍하리. 불쌍하리야, 진짜?
응.
어디, 봐봐. 아, 저거 사라졌다, 이 개피. 어디, 앞으로 가봐, 이제 앞으로.
아직 안 없어졌다.
야, 안에 들어가봐, 얘 안에. 안에 들어가봐. 죽으면 안에 들어갈 수 있거든, 귀신 돼서. 내가 해볼게. 아니, 뭐하냐고. 내가 해볼게.
아, 잠깐, 하늘 볼게. 하늘 보자. 하늘. 어, 잠깐. 하늘.
하나?
와.
야, 우주 가봐, 우주. <laughs> 우주. 우주를 떠나자.
이무주.
우주. 이무주를 떠나자. 너무했나, 내가?
어, 너무했다.
아이, 물고기 바꾸자.
야, 때리지 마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